안녕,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진짜 좀 오랫동안 기획하고 사실 몇 번이나 영상을 찍었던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한 두세 번 정도 미리 찍었었는데 사정상 그거 다 파기되고 이제 제가 아파서 몇 달 동안 또 아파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있다가 드디어 찍게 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짜잔! 바로 더툴랩이라는 브랜드의 브러쉬 사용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더툴랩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런칭하시기 전부터 굉장히 관심 있게 봐오던 브랜드였어요. 살구 색깔 같은 그런 컬러의 그 브러쉬 대가 너무 이뻐가지고 사실 브러쉬가 별로여도 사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런칭을 하자마자 저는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브러쉬 세트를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마침 런칭 이벤트라서 뭐 이벤트 글을 SNS에 올리면 파우치를 같이 주시는 그런 걸 하셨어요. 그래서 요 세트 구성이 오면서 요 파우치까지 같이 주는 그런 구성이었어요. 지금은 그게 없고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 더툴랩 파우치 요 작은 사이즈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또 세트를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큰 파우치까지 세트 구성으로 들어있어서 두 개를 받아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사실 브러쉬보다 더 잘 쓰고 있는 게 바로 이 파우치인데, 파우치는 왜냐면 항상 들고 다니니까요. 이제 바로 브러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브러쉬들입니다. 더툴랩 브러쉬. 더툴랩 브러쉬의 특징은 일단 요 연한 살구 컬러, 굉장히 여심을 자극하는 그런 디자인이죠. 이렇게 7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세트의 제품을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상하다, 내가 뭔가 하나 봤던 것 같은데 그 브러쉬를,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더툴랩 측에서 깜빡하시고 요거를 못 보내주신 거예요. 이 lip and concealer 브러쉬를. SNS direct로 말씀을 드렸더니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바로 보내주시겠다고 하시면서 되게 칼배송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딱 왔는데 이것만 온 게 아니라 요거까지 같이 왔어요. 그래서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요거까지 같이 보내주셔서 감사한 그런 상황이 됐었죠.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셀럽분들한테 이런 제품들을 조금씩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도 몇 가지를 선물해 주신다고 하셔서 또 선물도 이렇게 받게 됐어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건 뭐 선물 받았다고 제가 찍는 게 아니라 이 선물 받기 전부터 제가 영상을 미리 찍고 있었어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 브러쉬 하나가 안 와서 찍은 거를 못 올리고 뭐 그러다가 또 아파버려가지고 영상을 여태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더툴랩 브러쉬 사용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 보내주신 거는 제가 그동안 아팠어서 화장을 안 하느라고 쓸 일이 없어서 아직은 그냥 이렇게 포장한 채로 두고 있었어요. 열어볼게요. 열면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와요. 이렇게 6가지 제품을 또 보내주셔서 써볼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럼 일단 먼저 프라이머 먼저 바를게요. 프라이머는 메이크업 포에버 프라이머. 모공 있는 부위에 굴리면서 일단 먼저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두 가지를 갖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 101 멀티태스커 브러쉬예요. 멀티태스커 브러쉬는 더툴랩에서 가장 밀고 있는 브러쉬이기도 하고요. 가장 인기 있는 브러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한테도 가장 <laughs> 좋았던 브러쉬이기도 합니다. 104번 파운데이션 라지 브러쉬예요. 요거는 오늘 얼굴에는 안 할 거지만 굉장히 평소에 제가 쓰던 파운데이션 브러쉬들보다 좀 더 도톰하고 통통한 편이에요. 뭔가 저는 좀 발랐을 때 익숙하지 않은 느낌이어서 약간 당황 아닌 당황을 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손에 익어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쓸 브러쉬는 요 101 멀티태스커 브러쉬인데요. 특이하게 생겼죠? 되게 짧고 옆으로 길면서 뭐가 굉장히 촘촘한 브러쉬예요. 그래서 오늘은 비커버 BB를 발라보도록 해볼게요. 비커버 BB에 오일을 조금 넣고 일단은 먼저 가볍게 펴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그냥 이렇게 쓱쓱 펴발라줘요. 지금 제가 좀 피부 상태가 그닥 좋지 못하거든요. 그런 점은 감안을 해주시고, 그래서 피부가 잘 각질 때문에 잘 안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펴발라 놓은 다음에 약간 이렇게 두들겨줘요. 근데 얘가 되게 간편하게 완전 쓱쓱 잘 발리거든요. 굉장히 지금 전 각질이 떠서 굉장히 천천히 조심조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보다 컨디션 좋으신 분들은 그냥 과감히 이렇게 샥샥샥샥 펴서 발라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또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빨리 메이크업 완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거든요. 이 컨실러를 안 한 상태거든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아직 빨갛지만 어느 정도 한번 싹 커버해줬을 때 이 정도 커버력이면 굉장히 좋잖아요. 이 에뛰드 BB의 중요성도 있지만 이 브러쉬가 조금 모공 커버를 좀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이라면 저처럼 조금 이런 각질이나 이런 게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슥슥슥슥 이렇게 브러쉬로 막 하다 보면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각질 많으신 분들은 스펀지로 좀 두들겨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조심조심 해주고 스펀지로 한번 눌러주고 그냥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좀 두들기면서 조금 바르는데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는 편이라면 이 멀티태스커 브러쉬는 좀 더 간편하게 그리고 싹싹싹싹 고르게 펴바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굉장히 저도 추천할 만한 브러쉬인 것 같아요. 이렇게 피부 표현을 마쳤어요. 확실히 이 제품을 지금 다시 써보면서 제가 피부 상태가 좋았을 때 11월, 12월 때는 피부 상태가 꽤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이걸 바르면 굉장히 쓱쓱쓱 굉장히 잘 먹고요. 또 굉장히 스피디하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에요. 이 옆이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서 이런 코 부분이나 이 눈 밑부분까지도 굉장히 잘 커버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추천! 그 다음에 이제 211번, 211번 lip and 컨실러 제품이에요. 컨실러 브러쉬 치고 굉장히 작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크지도 않아서 딱 사이즈가 아주 적당하고요. 또 립 브러쉬 치고는 약간 큰 편인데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립 브러쉬가 너무 작으면 싫더라고요. 좀 이렇게 크게 나온 거를 원했는데 딱인 것 같아요. 정말 딱인 거. <laughs> 오늘은 컨실러 브러쉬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핑크빛 컨실러로 다크를 조금 가려볼게요. 여기는 다크에 이렇게 펴서 두들기면서 다시 핑크빛 위에 그냥 컨실러 컬러를 얹어서 그다음에 이 컨실러를 또 묻혀서 요런데 굉장히 진한 부분 커버해야 될 부분 네, 좀 얹어줄게요. 네, 이렇게 컨실러까지 맞춰줬고요. 딱히 엄청나게 특별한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아직 지금 제가 길들이지 않았는데도 사용했을 때 많이 갈라지지 않았고요. 컨실러 브러쉬로 사용하기에 괜찮아요. 꽤나 괜찮게 만족하는 그런 브러쉬예요. 그 다음에 제가 이 브러쉬 사고 싶었는데 이 브러쉬는 좀 가격대가 나가요. 조금 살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일 궁금하기도 했던 제품이고요. 근데 진짜 뭐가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브러쉬 질만큼은 정말 신경 써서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브러쉬가 좋네. 굉장히 부드러워요. 153번 클래식 페이스 파우더예요. 여기 이글리스 팩트를 한번 발라볼게요. 브러쉬로. 굉장히 뽀용뽀용한 느낌이에요. 부딪혔을 때.
굉장히 커요. 그래서 그런지 발랐을 때 굉장히 한꺼번에 <laughs> 많은 부분을 발라줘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따갑지도 않아요. 보통 이렇게 굉장히 만졌을 땐 부드러워도 막상 얼굴에 이렇게 바르면 따가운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지는 않네요. 커서 한 번에 빨리빨리 바르기 쉬운 것 같아요. 153 브러쉬의 장점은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커서 또 파우더 같은 경우 굉장히 한 번에 빠르게 잘 발라줄 수 있는, 툭툭툭 발라주기 좋고요. 단점이라면 크기 때문에 좀 이런 작은 부분을 세밀하게 못 발라준다는 그런 뭐 점이 있겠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뭐 그게 크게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정도의 단점이 있다 느낌? 이뻐요. 뭔가 이쁘지 않아요, 얘? 뭔가 뽀용뽀용하게 생겨가지고 아주 뽀용뽀용. 그 다음에 쉐딩을 해줄 건데요. 저번 제 영상에서는 1번 all over face powder brush를 쉐딩으로 한번 사용을 해봤었어요. 좀 쉐딩으로 바르기에는 약간 저는 조금 불편했어요, 이 제품이. 그래서 요거는 차라리 나중에 오히려 이걸 파운데이션을 써도 될 것 같고, 페이스 파우더라고 써있는데 이걸로 페이스 파우더? 글쎄. <laughs> 일단 이쪽은 그러면 요걸로 해보고 반대쪽은 또 다른 브러쉬 해볼게요. 요걸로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이 사이드 쪽 제일 들어가고 싶은 쪽 이만큼 굴려줄게요. 지금 써보니까 또 나쁘진 않네요. 그렇게. 제가 좀 조심스럽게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나봐요. 오히려 그냥 세게 맘 놓고 이렇게 푹푹푹 이렇게 해주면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데 워낙 저는 쉐딩 브러쉬는 조금 좀 뭐가 좀 펼쳐져서 흩날리는 그런 브러쉬를 더 좋아해요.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 중에 155 Angle Blusher and Shading 브러쉬 있어요. 얘는 뭐가 촘촘하지 않고 부들부들한 그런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저는 더 마음에 들 것 같긴 한데 얘로 한번 해볼게요. 네, 맞아요. 제가 원하는 건 이렇게 가볍게 흩날리면서 바를 수 있는 그런 타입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훨씬 더 이렇게 부드럽게 흩날리듯이 발라줘서 좀 더 블렌딩이 더 잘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더툴랩에서 쉐딩 브러쉬를 사신다 하면 저는 이 브러쉬를 추천을 할게요. 아, 그리고 그때 잘못 보내주셨다고 해서 서비스로 주신 154번 small contour 브러쉬도 있어요. 요거는 약간 조금 더 이런 부분 있죠? 들어가고 싶은 부분? 이런 부분을 강조할 때 이렇게 써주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싹 찍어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스스스스스 잘 펴줄 수도 있어요. 물론 빠른 쉐딩은 어렵긴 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게요. 152번 Supreme Finish Face Powder예요. 뭐 페이스 파우더로 써도 되고 쉐딩으로 써도 되고, 그러니까 멀티 브러쉬나 마찬가지죠. 조금 다 멀티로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가 많아요, 여기는. 근데 얘는 사이즈가 딱 블러셔 퐁퐁퐁퐁 해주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 아이를 블러셔로 한번 써볼게요. 이 투페이스드 블러셔 한번 사용해볼게요.
한쪽 면만 묻혀서 너무 많은 양을 발랐어. 아, 근데 진짜 부드럽다 얘는. 손등에 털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아무 생각도 없이 이렇게 뽕뽕뽕 해버렸어요. 굉장히 부드럽고 얘가 굉장히 이 제품을 완전 몇 번만 쓸어줘도 싹 잘 잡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색도 되게 더 빵하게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볼만 새빨개. 그 다음에 섀도우를 해줄게요. 요 201번 브러쉬, all over 아이섀도우 라지 브러쉬예요. 이렇게 까만 털로 되어 있고요. 얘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네. 여기 요 베이스 컬러를 굉장히 붓이 섀도우를 굉장히 잘 머금어요. 그래서 발라볼게요. 오, 완전 좋아. 얘 진짜 진짜 좋다 이거는. 그냥 제가 한번 얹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끝나요. 베이스 바르기 진짜 딱이다. 짠! <laughs> 엄청 빨라. 엄청 빠르게 베이스를 다 발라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섀도우 브러쉬라고 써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그래서 이런 하이라이트 브러쉬로 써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긴 직선으로 납작한 쪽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계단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 면을 이렇게 발라주면 굉장히 잘 발려요. 이제 그 다음에 203번 포인트 아이섀도우 브러쉬예요. 보자마자 약간 맥의 브러쉬가 떠오르는? 비교를 해보면 맥 브러쉬가 조금 더 통통해요. 얘는 좀 얄쌍하고요. 그리고 맥 브러쉬가 조금 더 뭐가 촘촘해요. 얘는 조금 삐죽삐죽삐죽 이렇게 돼 있다면 그냥 얘는 둥글게 보이는 그런 브러쉬예요. 중간 섀도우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213번 클래식 크리즈라는 얘는 좀 길고요. 굉장히 얘도 뭐가 부드러워요. 이 라인이 뭐가 되게 부드럽네. 얘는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막 부드럽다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굉장히 훨씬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얘로 조금 이렇게 블렌딩을 살짝 해줄게요. 그 다음에 205번 아이 스머지 브러쉬. 레몬에서 약간 위는 약간 동그른 그런 브러쉬인데 이런 브러쉬 제가 좋아해요. 그리고 굉장히 필요해서 시그마에서도 구매를 했었는데 이 언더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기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브러쉬가. 그래서 얘를 언더 쪽에 이 컬러 살짝 펴발라볼게요. 그 다음에 이 브라운 컬러로 이 뒷부분을 좀 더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섀도우의 이 컬러로 이거는 손에 묻혀서 가운데에 좀 바를게요.
그 다음에 다시 브라운 컬러로 묻혀서 눈꼬리 부분 약간 블렌딩 브러쉬로 한 번만 더 블렌딩 해줄게요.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발라볼게요. 이건 아이라이너 전용 브러쉬거든요. 206번 클래식 아이라이너. 다른 모델과 비슷하게 끝에가 굉장히 얇아서 이렇게 유연하게 얄쌍하게 발라주기 굉장히 좋은 브러쉬인 것 같아요. 배드걸 경선 젤 라이너. 이 젤 라이너 되게 부드럽다. 확실히 요 목 끝부분이 굉장히 얇아서 얄쌍하게 빼주기 진짜 좋아요. 오, 끝에를 빼주는 게 굉장히 얄쌍하게 잘 빠져요. 근데 이게 쓰다 보니까 약간 끝이 얇다 보니까 조금 쓰다 보면은 잘 갈라져서 약간 끝이 갈라져서 갈라진 게 좀 라인에 보인달까요? 섬세하게 슥슥 해줘야지 잘 할 수 있어서 조금 스킬이 필요한 아이라이너 브러쉬인 것 같긴 하다. 그래서 여기 할 때는 괜찮게 했는데 여기 할 때 좀 그 붓의 결이 남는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 건데 눈썹 그리기 전에 208번 아이래쉬 앤 브로우 브러쉬예요. 마스카라 바르고 나서 이렇게 엉킨 것 같은 거 이렇게 풀어줄 때 쓰기도 하고 눈썹을 이렇게 빗어줄 때 쓰기도 합니다. 근데 전 주로 눈썹 빗어줄 때 써요. 저희가 이렇게 굽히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굽혀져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사용하기 쉽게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려준 다음에도 한 번씩 빗어주는. 근데 뭐 이런 브러쉬는 솔직히 저는 뭐 어디 브러쉬랑 <laughs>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단품으로는 제값 주고는 안 살 것 같고 이렇게 세트 있을 때 같이 껴있으면 좋은 그런 브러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뷰러 컬픽스 마스카라, 언더는 지베르니 볼륨 마스카라, 그 다음에 바비 브라운 골든 핑크. 처음에 썼던 요 섀도우랑 요 섀도우 약간 섞어서 이 위에 살짝 발라줄게요. 마지막 립 남았어요. 립은 이니스프리 라떼 브라운 컬러, 아니 아리따움 미러글로스 틴트 다크나이트. 이 컬러를 안쪽에만 살짝 바를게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더툴랩 브러쉬로 전부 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더툴랩 브러쉬 중에서 제가 제일 좋은 세 가지를 한번 꼽아볼게요. 세 가지를 꼽으려고 했는데 사실 세 가지 분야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 분야로 나뉘어서 일단 첫 번째로 좀 저도 마음에 들고 여러분들한테도 괜찮은 그런 제품은 바로 역시나 명불허전 101번 멀티태스커 브러쉬인 것 같아요. 진짜 얘는 스피디한 메이크업을 연출해줄 수 있고 굉장히 고르게 펴발라줄 수 있고 누구나 바르기 쉽다는 거. 눈 밑, 눈 옆, 코 옆까지 굉장히 꼼꼼하게 다 발라줄 수 있어서 그게 굉장히 좋아요. 더툴랩에서 브러쉬 하나 사야 한다! <laughs> 한다면 저는 이 제품을 제일 먼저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구는 짜잔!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 뽀용뽀용해. 진짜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기분이 너무 좋고, 이제 2위인 점은 좋은데 다 좋은데 약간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쓰시기엔 조금 단가가 좀 나가요. 근데 저렴한 로드샵 그런 브러쉬하고는 정말 차원이 다르거든요. 브러쉬 질이 정말 달라요. 그래서 얘가 2위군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3위군들. 3위군은 바로 이 두 가지 제품인데요. 이건 아이섀도우 라인인데 얘는 맨 처음에 발랐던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 얘도 정말 스피디함을 요구할 수 있는, 나 메이크업 빨리 해야 해 하시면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이거. 이 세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 메이크업 정말 빨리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걸로 막 빨리빨리 파운데이션 발라주고요. 바로 파우더 해주고요. 이걸로 사실 쉐딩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 큰 브러쉬로 베이스까지. 솔직히 이걸로 미들 섀도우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둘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발랐을 때 기분 부드러워서 기분도 좋고 굉장히 넓게 슉 발라서 금방 끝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 213번 crease 브러쉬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부드럽게 슥슥슥슥 잘 돼요. 얘가 딱 블렌딩하기 딱 적당해요. 아주 잘 되고. 세 번째로 이 브러쉬 두 개지? <laughs> 두 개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브러쉬를 어느 정도 투자해서 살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는 돈을 투자해서 어디가 됐든 간에 조금 질이 좋은 브러쉬를 사시는 걸 제가 먼저 추천해드려요. 모른다고 그냥 아 이런 거 한번 저렴한 거 써보지 뭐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분명히 <laughs> 이런 브러쉬 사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브러쉬에는 좀 돈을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디 브랜드가 됐든. 근데 브러쉬도 한 곳에서 몰아서 사지 말고 각각별로 굉장히 좋은 브러쉬들이 많이 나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알아보시고 좋은 브러쉬 사서 차라리 오래 쓰는 게 좋아요. 싼 브러쉬는 오래 쓰지도 못하고 질도 떨어져서 만족감도 떨어지고 화장도 떨어지게 <laughs> 되거든요. 브러쉬만큼은 조금 투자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툴랩 브러쉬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유익한 영상이 됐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와 <laughs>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나 이 브러쉬 너무 좋아.